안녕하십니까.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 소상공인과 곽지혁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소상공인 분야 시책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동일업종인 소공인들이 모여있는 집적지에 설치가 되어 운영되고 있으며, 현재 경기 지역에는 남부에 아홉 개, 북부에 두 개의 소공인 특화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교육사업이나 정책정보 제공 등 상담 등의 지원을 하고 있으며, 향후 사업 공고 등이 나오면 각 센터별로 문의를 해가지고 네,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공인들을 대상으로 공동장비 구축, 제품 전시 판매, 교류 행사 및 체험 공간 제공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현대 구축이 완료된 복합지원센터는 전국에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경기 지역 내에는 화성과 김포에 현재 구축 중에 있습니다. 소공인들의 작업장 환경 개선을 위해 진행하고 있으며, 노후 장비, 시설 개보수, 작업장 내 유해물질 제거, 장비 과부하 등을 방지를 위한 에너지 효율 개선, 고위험 장비에 대한 방호장치 지원 등이 있으며, 총 사업비 최대 육백만 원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신청 기한은 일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이며, 소상공인 마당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입니다. 정확히는 소상공인들이 밀집된 상점가나 회원사가 백 개 이상인 협단체 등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고 있으며, 사업장의 스마트 미러, 서빙 조리 로봇, 스마트 오더와 키오스크 등 업종과 특성에 맞춘 기술 도입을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상점가의 경우 상인회에서 지자체를 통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 협단체 등은 직접 공단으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중기청 정현두 주무관입니다. 전통시장과 관련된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전통시장 및 상점가의 가장 큰 불편사항인 주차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주차장의 건립 및 공공주차장, 사설주차장의 이용을 보조하는 사업으로 지원 대상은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이 조에 따른 전통시장, 상점가, 상권 활성화 구역 중 임대인과 임차인 간 상생협약이 체결된 곳입니다. 현재 이십이 년 사업은 이십일 년에 신청을 받아 진행 중에 있으며 이십삼 년에 공고 및 신청과 접수는 이십이 년 유월 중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십삼 년에는 아흔 곳 정도의 선정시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후전선 정비 사업입니다. 화재로부터 안전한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해 화재에 취약한 전통시장 개별 점포 내 노후전선 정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전기 안전등급이 C등급 이하여서 화재 위험이 높은 시장과 화재 공제 가입률이 높은 시장 등을 지원 우대할 예정입니다. 지원 규모는 칠십 곳 내외로 계획 중이며 주차 환경 개선 사업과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 사업은 진행 중에 있으며 이십삼 년의 공고 및 신청과 접수는 이십이 년 유월에 예정입니다. 신청은 지방자치단체를 경유하여 중기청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화재 알림시설 설치 사업입니다. 화재 알림시설 설치 사업은 발화 요인을 조기에 감지할 수 있는 시설의 설치를 지원해 위험상황 발생 시 소방서와 상인에게 즉시 통보할 수 있는 대응체계를 마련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이 조에 따른 전통시장 및 상권 활성화 구역이 지원 대상이며 상점가와 지하도 상점가는 제외되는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원 규모는 작년 칠천 개 점포에서 두 배 정도 증가된 만 사천여 점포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은 첫걸음 기반 조성, 문화관광형, 디지털 전통시장 등으로 구분하며, 첫걸음 기반 조성은 기초 역량을 갖춘 시장을 대상으로 문화관광형, 디지털 전통시장을 추진하기 위한 사전 기반 조성을 목적으로 일 년간 최대 삼십억 원을 지원하고, 문화관광형은 지역 문화관광자원을 연계하여 시장 고유의 장점을 집중 육성할 목적으로 이 년간 최대 십억 원을 지원하며, 디지털 전통시장은 전통시장의 지속 가능한 온라인 진출 역량 향상을 위해 온라인 입점 등을 이 년간 최대 육억 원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신청 방법은 상인회 등에서 지자체를 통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 소상공인 마당, 우편, 방문 또는 팩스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권 활성화 사업입니다. 상권 활성화 지원 사업은 도심개발, 제조시설 이탈 등으로 낙후된 구도심의 상권 활성화 구역을 지정하여 지역 상권의 자생적인 경쟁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원 대상은 전통시장법 제이 조 제사 호에 의한 상권 활성화 구역 요건을 만족할 수 있는 곳으로, 지원 조건은 오 년간 총액 육십억에서 백이십억 원까지 지원하며, 어, 추진 주체는 자치단체로, 어, 시행 방법은 상권협의체를 구성하고 해당 상권의 상인, 임대인 각 이분의 일 이상 사업 동의 및 상생협약을 체결하여 상권 활성화 구역을 지정하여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시군구에서 사업신청서 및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여 시도의 추천을 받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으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소상공인 분야 시책설명회 네, 큐 앤 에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소상공인의 범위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소상공인은 중소기업 중에서도 매출액과 상시 근로자 수가 일정 규모 이하인 업체를 뜻하며, 네, 화면과 같이 제조업, 건설업, 도소매, 음식점 등과 같이 다양한 네, 매출액 기준이 있습니다. 상시 근로자 수에 대해서는 제조업, 건설업, 광업, 운수업은 열 명 미만, 그 외의 업종에 대해서는 다섯 명 미만이 소상공인 조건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소공인 특화지원센터 설치 운영 사업에 대한 질의사항입니다. 경기 지역의 특화지원센터의 위치, 그 다음에 연락처에 대한 내용이고요. 네, 센터별로 정-, 지원하는 업종이 정해져 있어서 화면과 같은 업종에 대해서만 지원을 하고 있으며, 네, 마찬가지로 해당 소재지 내에 있는 업체여야지 네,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으로 특화지원센터별 지원 사업이 동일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네, 소공인 특화지원센터는 업종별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기본적으로 교육사업 등의 동일한 내용이 있긴 하지만 각 센터별로 업종에 특화된 지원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사업에 대해서는 각 센터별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알림 시설 사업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공용구간 씨씨티비를 지원하는 것 같은데 씨씨티비만 신청 가능한가요? 어, 기본적으로 화재 알림 시설을 설치한 후 잔여 예산을 활용한 화재 감시용 씨씨티비 설치는 가능하지만 씨씨티비만의 신청은 원칙적으로 불가합니다. 화재 공제 사업에 대한 질문입니다. 화재 공제 자부담은 얼마인가요? 화재 공제에 가입하시면 대략 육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부담을 하시게 되는데 이 비용 중 경기도에서 오십 퍼센트, 기초지자체에서 사십 퍼센트를 지원 보조해주기 때문에 실질적인 자부담은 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문의사항은 경기도 소상공인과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화재 안전점검 사업에 대한 질문입니다. 화재 안전점검을 반드시 받아야 하나요? 어, 십구 년에 전통시장 특별법이 개정되며 화재 안전점검은 법정 의무점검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안전사고를 예방하여 상인분들의 생활터전인 전통시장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무료 점검이므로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에 대한 질의응답을 하겠습니다. 어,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은 중복으로 신청, 신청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 중복 신청은 불가합니다. 어, 첫걸음 기반 조성, 문화관광형, 디지털 전통시장 등 하나만 선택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과 타 사업 중복 신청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단 시장 경영 패키지 사업, 상권 르네상스 사업 모두 선정될 경우 어, 신청받을 사업을 택일하셔야 합니다. 중복 지원은 불가합니다.
디지털 시장 운영 주체는 누구인가요? 라는 질의인데요. 어, 협동조합입니다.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의 경우는 사업단을 구성하여 운영되나 디지털 시장의 경우는 전통시장 내 협동조합을 구성하여 사업을 추진하여야 합니다. 육 개월 이내에 조합이 미설립 시에는 자동 취소됩니다. 상점가는 전통시장 화재공제 사업에 가입이 불가능한데요. 대체 가능 방법은 있나요? 라는 질의입니다. 어, 상점가의 경우 공단의 전통시장 항제, 화재공제가 아닌 민간 화재보험도 인정해드립니다. 해당 부분은, 어, 조사를 실시하여 허위사실 발견 시에는 사업이 취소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소상공인 분야 시책 상담회 큐 앤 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경기 인천본부 수원센터 어, 센터장 권혁찬입니다. 어, 소상공인 지원 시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우리 공단에서 진행하는 직접 대출이 있고 은행을 통해서 진행하는 대리대출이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소공인 특화자금은 어, 공단에서 직접 시행하는 어, 직접 대출입니다. 아, 소공인 특화자금은 숙련기술 기반의 소공인이 필요한 장비라든지 시설 도입, 경영안정 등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규모는 그 작년도 준해서 표시를 했는데요. 어, 지원 대상을 보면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상시 근로자 수가 십 인 미만인 소공인을 대상으로 지원을 합니다. 대출 한도는 업체당 오억 원이고요. 운전자금 같은 경우는 연간 일억 원 한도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 어, 대출 기간은 어, 거치기간을 필요, 어, 포함해서 운전자금은 오 년, 시설자금은 팔 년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성장촉진자금입니다. 성장촉진자금은 업력이 삼 년 이상인 성장기나 성숙기의 소, 아, 소상인을 활력제고 및 재도약을 위한 자금 지원입니다. 이 자금의 특징은 소상공인 중에서 소상인에 대한 지원을 하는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기준 업력이 삼 년 이상이야, 이상이 되는 소상인이고요. 업체당 일억 원 한도 내에서 지원을 하고 마찬가지로 대출 기간은 거치기간을 포함한 오 년입니다. 세 번째, 일반 경영안정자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일반 경영안정자금은 아, 일반적으로 어, 대부분의 소상공인들이 신청할 수 있는 어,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아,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한 소상공인입니다. 아, 지원이 불가한 경우는 아, 불건전 업종에 대한 업종을 한다든지 아, 국세 및 지방세를 체납했다든지 휴폐업 중인 소상공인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아, 지원 내용에서 보면은 대출 한도는 업체당 칠천만 원인데 일부 자금에 대해서는 그 대출 한도가 약간씩 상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출 기간은 오 년이고요. 거치 기간은 이 년이 포함이 됩니다. 아, 대출 금리는 어, 제가 대출 금리에 대해서는 다른 자금도 설명은 안 드렸는데 정책자금 기준금리에서 가산금리 영 점 육 퍼센트를 적용해서, 어, 그 금리를 적용을 합니다. 정책자금 기준금리는 대부분이, 아, 분기마다 변동이 돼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어, 금리가 고정금리로 하는 자금도 있는데 대부분 그 설명드리는 자금은, 어, 변동금리로 운영된다고 보시면 알겠, 되겠습니다. 아, 다음은 청년고용 특별자금입니다. 정부에서도 청년고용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 청년고용 특별자금은 청년이거나 또는, 어, 청년 고용한 소상공인에 대한 경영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원 대상에 보면은 청년 소상공인은 만 삼십구 세 이하, 그리고 전체 상시 근로자 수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청년 근로자를 고용하거나 최근 일 년 이내에 청년 근로자를 고용한 사업주한테 지원하는 정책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출 한도는 업체당 일억 원이고요. 어, 대출 기간은 마찬가지로 오 년에, 오 년이 적용이 됩니다. 스마트 소상공인 전용 자금입니다. 혁신형 소상공인이나 스마트 공장으로 지정된, 아, 소상공인의 지속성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자금인데요. 어, 지원 대상은 혁신형 소상공인으로, 어, 지정된 소상공인, 그리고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에 따라서 스마트 설비를 도입을 했거나 도입이 예정인 기업, 그리고 스마트 공장, 어, 수준 확인 등급이 레벨 원에서 레벨, 어, 레벨 원인데 오 인 이상 기업이 해당이 되고요. 어, 지원 내용을 보시면은 대출 한도가 업체당 오억 원 이내고요. 운전자금 같은 경우는 일억 원이고요. 그래서 대출 기간은 운전자금 오 년, 아, 시설자금은 거치기간을 포함한, 어, 팔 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창업 지원은 그 창업 지원 중에서 예비 창업자나 기존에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는 아, 지역이나 업종별 상권 정보를 제공하는 상권 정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상권 정보 시스템을 통한 간단 정보나 상세 정보를 이용하시면은 과잉 경쟁을 예방하고 준비된 창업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통계 정보도 제공하고 있어서 정책 통계나 업력 현황, 뭐 업체 현황이나 매출, 어, 지수, 이런 과밀정, 과밀 현황 같은 거를 제공을 하고 있어서, 어, 경쟁 점포 분석이라든지 다양한, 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입니다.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는 예비 창업자를 위한 온 오프라인 창업 환경을 고려해서 교육을 시키고, 어, 준비된 창업을 유도하는 사업입니다.
아, 다음은 소상공인 언컨택트 교육입니다. 소상공인 언택, 컨택트, 소상공인 언컨택트 교육은 어, 종전의 사이버 평생교육원 교육입니다. 아, 사이버 평생교육원은 어, 어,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소상공인 지식배움터라고 에듀 점 에스비지 점 오알 점 케이알인데요. 여기서는 예비 창업자나 기존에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어, 지식배움터에 소상공인 교육 콘텐츠를 많이 업로드 해놨습니다. 이걸 통해서 수시로 어, 편하신 시간에 소상공인들이 접속해서 이용하시는 어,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소상공인 언택트, 언컨택트 교육 중에 아, 경영교육입니다. 아, 과거에 바우처 방식 그 전문 기술이나 아, 경영 개선 교육을 하는 건데요. 어, 지원 절차는 별도의 사업계획 공고가 있으면은 소상공인들이 교육을 신청하시고 교육생을 선정해서 교육을 수강한 이후에 어, 교육비를 어, 환급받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어, 다음은 저 소상공인 역량 강화를 위한 컨설팅 사업입니다. 컨설팅 사업은 그 컨설턴트 전문 인력을 활용한 맞춤형 컨설팅을 진행을 하는 건데요. 어, 사업 계획 공고가 이루, 어, 공고가 그 이루어지면은 어, 컨설팅을 신청하고 어, 공단에서 사전 진단을 한 이후에 아, 컨설턴트하고 소상공인을 매칭을 시켜서 현장에서 직접 컨설팅을 수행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아, 세 번째 소상공인 간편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제로페이라고 하는데요. 모바일 결제를 통해서 수수료를 어, 적게 어, 내서 결제 수수료를 어, 좀 절감하자는 차원에서 진행하는 제로페이입니다. 제로페이는 그 가맹점이라는 거를 신청을 하는데요. 가맹점을 신청하면은 큐알코드 키트를 보급하고 어, 참여 사업자 모집 및 선정을 해서 이제 어, 가맹점에 대한 홍보나 마케팅 같은 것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온라인 판로 지원입니다. 어, 비대면 코로나 환경으로 인해서 온라인 판로 지원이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데요. 어, 온라인 판로 교육 상담을 하는 어, 사업과 오투오 플랫폼에 입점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아, 교육 사업과 그 오투오 어, 플랫폼 입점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교육 사업 같은 경우는 사업 공고가 나고요. 교육기관을 선정해서 교육 대상자 분들한테 교육을 실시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오투오 플랫폼 입점에 대해서는 사업 공고 후에 오투오 기업을 선정을 하고 업무 협약을 통해서 서비스를 지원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아, 다음은 중소슈퍼 협업화 사업입니다. 아, 물류운영 혁신 등 어, 유통 소상공인의 협업화를, 어, 협업 활성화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업 공고가 나면은 사업을 신청한 이후에 아, 지원 대상을 공단에서 선정을 하고 아, 공단과 참여 단체 간의 협약 체결을 한 이후에 사업을 진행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상생협력 프랜차이즈 육성 사업입니다. 아, 상생협력 성과가 우수한 프랜차이즈 가맹본부를 지원하는 건데요. 아, 마찬가지로 사업계획 공고 이후에 신청, 가맹본부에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공단에서 선정평가를 한 이후에 가맹본부와 공단과 아, 선정협약을 에, 체결을 한 이후에 사업을 추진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사업입니다. 협동조합으로서 소상공인 간 조직화나 협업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어, 온라인으로 협동조합을 신청을 하시면은 선정평가 절차를 거쳐서 어, 공단과 협동조합 간 협약을 한 이후에 사업을 수행하는 형태입니다. 소상공인 재기 지원은 그 최근에 폐업하는 점포들이 많은데요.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이 있고요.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은 폐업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어, 사업으로 어, 폐업 및 재기 단계별 맞춤형 지원을 하고 자금 지원에 있어서는 점포 철거 비용 지원, 전직장려 수당 지원 등이 있고 어, 컨설팅이나 멘토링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소상공인 그 지원 시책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